안녕하세요. 저는 노원을지대학교 병원 신경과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대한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학회 홍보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 서울병원에서 근무하고 있고 현재 같은 학회의 장애평가 특임이사를 맡고 있는 권겸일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회는 대한파킨슨병 및 이상운동질환학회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파킨슨병 그리고 이상운동질환학회를 주로 연구하고 같이 이제 교육하고 전문가들이 모여서 이 병에 대해서 조금 더 전문적인 내용들을 가지고 저희 가운데서 공부하고 또 환자들을 돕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그런 학회입니다.
네, 뚜렛 질환은 신경계 발달 이상으로 생긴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아직까지 그 원인은 명확하지 않습니다. 유전적이라는 사람도 있고 신경계 회로의 무슨 기능적인 장애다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원인은 아직 연구 중에 있습니다. 일단 반복적인 움직임이나 소리, 틱이라고 소리 흔히 얘기하죠. 그런 틱 증상들을 특징으로 하는 것들이고 반복적인 말과 움직임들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것을 뚜렛 질환이라고 합니다.
뚜렛 증후군도 아직 저희 입장에서는 이름이 생소하고 아직 홍보가 많이 필요하고 그런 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니까 사람들이 이 병이 있다고 얘기하기도 조금 껄끄러워하고, 그리고 그 병의 증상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더 어색하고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환자들이 느끼는 어려움은 아마 그건 것 같아요. 내가 이 병입니다 라고 얘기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고, 그것 때문에 이해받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고.
뚜렛 환자분들이 제일 고통스러운 것 중 한 가지는 남들이 내 고통을 잘 몰라준다, 그리고 나를 이제 오해한다는 것 같아요. 이게 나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저절로 내가 움직이고 소리를 내거나 분위기를 방해하고자 하는 건 아닌데 자기도 모르게 불안함과 그런 걱정스러운 마음 때문에 움직이고 또 소리를 내는 것이 다른 사람들 하여금 쟤는 왜 저렇게 가만히 있지를 못하지? 또 멀쩡하게 사지가 멀쩡해 보이는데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차라리 팔다리가 마비가 있거나 눈에 보이게 아픈 사람들은 그냥 환자려니 하는데 뚜렛 환자분들은 이제 그런 자기가 아픔에도 불구하고 그 아픔을 적당하게 환자로서 대우를 받지 못하는 그런 소외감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내가 정말 힘든 증상이고 그거 해야 이제 벗어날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분답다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쟤는 왜 가만히 있지 못하네 뭐 ADHD로 또 오해받는 경우도 있고, 물론 이제 섞여 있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자랄 때 자신의 그런 불편함에 대한 어려움을 여러 사람들이 주위에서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인정해주고 지지해주고 그런 따뜻한 관심과 적절한 무관심이 같이 있어야 그 아이들을 이제 잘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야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이제 대부분은 성인이 되면 저절로 많이 좋아지긴 하는데 일부 환자분들은 그래도 남습니다. 더 심해지는 경우도 일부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성인이 되었을 때 사회생활 할 때 상당한 곤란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지켜보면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럼에도 이제 오래 지속되는 만성적인 틱 또는 뚜렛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병원을 찾고 싶어 하시죠. 근데 대개 연령대가 어린 연령대가 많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정신건강의학과에서도 소아를 담당하시는 선생님들께 많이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머니들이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정신건강의학과 예약이 쉽지 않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정신건강의학과에 갔을 때 이런 어떤 약간 편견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좀 걱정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환자들이 맞닥뜨리는 치료에 있어서 가장 어려움인 것 같고요. 1차 틱은 그렇게 이제 어렸을 때 생겨서 조금 이제 지나다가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지나서 계속 남아있는 경우에는 치료가 장기적으로 필요한데, 성인까지 지속되는 경우에는 이제 만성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 약물 치료를 하기도 하고 다양한 제도적인 보완이나 상담 치료가 필요하기도 하고, 사실 저희 입장에서 보면은 정신질환이 많이 또 혹은 이제 정신증상이 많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잘 케어해 주시는 게 맞는데, 특정 운동 증상이나 내지는 음성 증상 이런 것들이 위주이고, 정신 증상은 이제 거의 없거나 불안, 초조, 우울 등이 별로 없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또 그런 분들이 꼭 정신건강의학과에서만 치료를 받아야 되는가라는 이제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그런 진료과 가기 어려움, 또 선택의 어려움, 그리고 어떤 편견과의 싸움, 이런 것들이 현재 치료에 있어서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뭐 틱이나 뚜렛을 치료할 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한 가지는 단순히 심리적이거나 정신적인 것으로 치부하지 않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상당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본인이 뭔가 심리적인 불안감 때문에 단순히 생길 거다. 네가 문제야. 너가 이제 마음만 고치면 그걸 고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고 다루려는 게 큰 문제입니다. 이게 정신적인 질환이 아니라 이상운동 질환의 하나로서 이제 신경계 질환이거든요.
투렛 국제적인 분류에도 이게 신경계 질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이제 심리적인 부분을 다뤄주는 건 중요하지만 틱도 역시 이제 내가 가만히 편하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절로 생기는 이제 이상운동증의 한 가지로서 이게 심리적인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정말 이상이 있는 거야, 그 자체를 이제 저희가 인정해주고 그거를 치료하는 것이 서포트가 많이 필요합니다. 뚜렛 환자에 대해서 장애 인정을 하고 있는데 뚜렛 질환이 이제 장애로 인정을 받을 경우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것 중에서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의 판단이 중요한데, 정신질환이 아니라 뇌신경의 이제 이상운동 질환이기 때문에 굳이 정신적인 부분이 없더라도 이상행동 또 반복적인 소리 이런 증상 자체의 불편함을 이제 장애로 인정을 하는 게 절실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내가 뭐 소아과만 다녀도 신경과만 다녀도 정신건강의학과를 같이 보지 않더라도 그런 폭넓게 생활 불편한 것 자체를 뇌병변 장애로 인정을 해야 되는데, 아직은 뇌병변 장애에서 정신장애로는 이제 뚜렛이 인정을 받고 있어요. 그건 아주 필요하고 중요한 일이고 또 잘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부족하죠. 뇌병변 장애로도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도움이 필요한 분들한테 더 많은 지원과 혜택이 필요합니다.